아, 이제 잘한다. 아, 아 힘들다.
네, 선생님 토크박스 찍는 지훈이 표정이 계속 좋지는 않습니다. <laughs>
보통 우리 음, 벌교 씨가 이렇게 토크박스나 와우나 이런 거 갖고 오면 이제 촬영 끝나고 막 갖고 노는 걸 좋아하는데 거들떠도 안 보는군요.
네. 네, 이거는 갖고 놀 수가 없죠. 네, 다른 사람이 가지고 놀 수 없는 정말 개인만의 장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BUZZBEE TV 고품격 악기 버라이어티 기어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신기하고 선생님이 하시는 그런 잡 테크닉들을 저도 옆에서 되게 많이 보고 이렇게 따라해보고 싶지만 이것만큼은 정말 네, 그러니까 해보 뭐 하여튼 정말 뭔가 뭔가 굉장히 독립적인 영역인 듯 합니다.
별로 해보고 싶지 않죠? <laughs> 예.
신성 불가침 구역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렇습니다. 어, 장비에 장비에 다른 사람들이 주인 몰래 마구 사용하는 것과 어, 뭐 이렇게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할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장비도 있다는 거.
네. 그렇지 않다는 것도 있다는 건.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뭐가요?
가끔 저도 걱정됩니다. 이거 내가 빨았던 걸 한 이틀 있다 또 빨 생각하니까. 예.
<laughs>
<laughs>
네, 정말 아, 아주 원초적인 그런 네, 시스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선생님의 토크박스 연주 잘 들어봤고요. Charvel의 일렉기타 Desolation 시리즈의 DX-1 ST 모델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이제 트레몰로 유니트가 이제 없, 플로이드 로즈가 없습니다.
없죠. 음, 스루로
플로이드 로즈가 없고, 네, stop bar tailpiece가 장착되어, stop bar가 아니네요. 네, tailpiece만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through로,
그냥 bridge만 있고, 아, bridge만 장착돼 있고 tailpiece가 없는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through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through로 해서 뒤에다, 예.
그리고 뒤쪽에는 이게 트레몰로, 그러니까 비브라토 저기 뭐냐 플로이드 로즈가 없다 보니까 여기에 rocking이 없고 여기에 rocking이 있죠.
through가 없으니까 위에 rocking이 있죠. 이거 보여드릴게요. 예.
스펙은 저희가 그 플로이드 로즈 버전 했을 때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똑같죠. 예.
동일하고 다른 거는 이제 요거랑 저기랑 예, 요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Locking, 예, 여기
네. 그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역시 동일한 마메로 스펙이고요.
마메로죠.
through neck 방식 이엠지 팔일팔오 픽업 세트 이런 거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운드가 달라졌을까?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러니까 펜더 clean tone.
구분 못 하겠네요.
톤이 없, 톤이 없으니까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clean tone에서는 픽업 소리만 납니다.
네. 네.
그래서 좀 티에스 나인을 넣어볼까? 음. 티에스 나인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Crunch box.
크런치 박스도 아니다. 마샬이다. 마, 마샬 클린 톤이 이렇고 마샬 gain인 것 같아. 이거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Up. 자,
잘 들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 마, 이 어차피 저희 스펙 설명을 플로이드 로즈 모델에서 다 해드렸으니까요.
음,
사운드의 차이가 그렇게 저 제가 느낄 만큼 오진 않네요.
그렇죠.
똑같, 똑같은 사운드에 플로이드 로즈가 있냐 없냐 정도에서 십만 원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떡하고 냐 없냐 그 차이전. 예.
그래서 가격은 이건 팔십만 원대 중반, 구십만 원대 중반이었죠.
음, 뭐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좀 리프 위주의 곡을 연주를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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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예.
네, 드림시어터의 Strange Deja Vu라는 곡이었는데 리프, 네, 리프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요.
오랜만에 들어봤습니다. 야.
뭐 샤벨스의 이런 좀 힘있는 육중한 저음을 살리기에는 좀 잘 어울리는 곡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만약에 그 뭐 뮤직맨이나 아이바니즈 같은 메이커가 없었다면 그 드림 시어터의 기타리스트도 샤벨이나 잭슨을 썼겠죠?
그렇겠죠.
그렇겠죠?
네, 그렇습니다. 뭐 딱히 그 톤에 어울릴 만한 기타가 다 그쪽이죠.
기타가 좀, 좀 머신성이 좀 있어야 되는 성이 좀 있어요.
네, 머신성이 있어야 되죠. 그렇습니다. 음,
근데 샤벨스가 이제 옛날에는 진짜 머신이었는데 요즘은 이제 뭐 세틴 처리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뭐 이렇게 좀 인간적으로 접근하려는 느낌이 좀 들, 들리는 것 같아요.
음.
예.
네, 그렇군요.
그, 어, 픽업, 예, 머신의 약간 인간성을, 예.
머신의 인간화. 네.
그래서 뭐 이렇게 피, 뭐 액티브 픽업이 돼도 불구하고 약간 뭐 좀 빈티지하다고 그래야 되나, 아니면 좀 약간 좀 덜 모던하다 그래야 되나, 뭐 그런 게 좀 그런 감이 좀 있습니다.
음. 예, 어쨌든 빈티 저기 뭐야 외관적인 그런 고급스러움이나 이런 멋들어지면은 굉장히 저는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기타가 멋있지 않습니까, 그냥?
마호가니 바지 멋있어요. 뭐, 마호가니 바지인데도 가볍고요.
예. 네, 네, 멋이 있습니다.
멋있어요. 네, 손에, 예, 손에 꽉 들어오고 이십사 프렛까지 탁 들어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것도 굉장히 자기 장르에 특화된 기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좋네요.
네, 뭐 그 잭슨, 잭슨의 고가형 모델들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뭔가 애가, 애가, 애들이 딱 보면은 뭔가 고급스럽고 뭔가 멋들어진 그런 외관을, 이렇게 클래시컬한 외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연주를 해보면은 굉장히 섬세한 테크놀로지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아, 그렇죠. 예.
뭐 아이바네즈처럼 뒤쪽에 무슨 이런 기계 장치들이 마구 달린 건 아닙니다만 어떤 그런 좀 뭐랄까 슈퍼스트랫 하여튼 원조격의 그런 느낌을 잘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선생님부터 바로 한 줄 평과 소주점 드리겠습니다.
한 줄 평 드리겠습니다. 자주 만납시다. 한 줄 평이 되겠고요.
네, 우리 자꾸 인사로 이번에 Charvel 시리즈에 가는군요.
예. 그 저는 어, 딴 건 없고요.
네,
플로이드 로즈가 안 달려 있어서 약간 샤벨답지 않지 않았나 그래서 가격과 동시에 반개 깎겠습니다. 플로이드 로즈가 붙어 있어야지 샤벨스 같고 없으면 좀 저기 왜 저러지?
네,
뭐 이럴까 좀 그런 게 좀 허전한 게 있어서 근데 소주 세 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플로이드 로즈가 있고 없고에서 어떤, 어, 매력의 차이라든가 뭐 연주, 연주 네, 가능성의 차이라든가 이런 건 전혀 뭐 느끼지를 못해서 저는 똑같이 세 그릇 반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소리 뭐 이런 건 차이 없고.
어, 이렇게 드리고 싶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빈티지함을 일치하는 슈퍼스트랫 테크놀로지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그러네. 기가 막혔네요.
네, 말 만들기가 참 어려워요.
<laughs> 아, 한 줄 평이 뭐, 한 줄 평이 짧은데 막 이렇게 국민교육 권장만큼 늘릴 수도 있겠네요.
예.
그 한마디 갖고. 예.
예, 거기다가 그래도 뭔가 뭔가 이게 여러분들이 좀 아, 그런 느낌이구나라는 그런 정보를 담아야 되니까 아, 이게 항상 매번 장문 시험 보는 것 같고 참 어렵죠.
넣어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한 줄 평 주는 게.
인주, 인우 씨의 이제 한 줄 평에 대한 한 줄 평을 드리겠습니다. Complicated 막 이런 거. <laughs> 인우 씨 한 줄 평에 소주 네 잔 반 드리겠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 선생님 토크박스에 해장국 다섯 그릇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Charvel 시리즈도 봤고요. 또 잭슨 시리즈도 또 우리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되네요.
뭐 여러 가지 슈퍼스트랫의 조상들을 쫙 이렇게 몰아서 할 수 있는 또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이런 말 섣불리 했다가 또 네, 뭐 물밀듯이 또 밀려 들어오겠죠.
큰일 나죠? 네.
네, BUZZBEE TV 다음 시간 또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미처 알지 못한 이런 행복을.